아, 여러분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땀 흘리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니라. 이사야 사십구 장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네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여러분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되는 존귀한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주의 은혜가 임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애통하는 자의 복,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스탠리 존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고통에 대하여 아홉 가지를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종교적인 의견 차이에서 오는 고통이 있습니다. 한 집안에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으면 갈등이 생기게 되지요. 두 번째는 전쟁 등 사회적 어려움에서 오는, 어, 고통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연재앙에서 오는 고통이 있지요. 어, 배농사를 짓고 있는데 갑자기, 어, 날씨가 추워져서 이 꽃이 떨어지고 결실지 못하게 된다면 일 년 농사를, 어, 망치게 됩니다. 자연재해에서 오는 고통이 있고 우환질고에서 오는 고통이 있습니다. 어, 가시 많은 나무 바람 잘 날이 없다고 누구나 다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삶의 우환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다섯 번째가 경제적 고통에서 오는 어려움이 있고요. 여섯 번째가 타락한 사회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오는 고통이 있어요. 이 세상의 법칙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의 법칙과 상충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고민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니 이 사회에서 외면당하게 되고 이 사회의 풍습을 따라 살게 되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고 우리는 이러한 갈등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일곱 번째가 정치와 권세로 인해, 인하여 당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면서 정부에서 교회 예배를 어, 폐쇄하거나 인원 숫자를 줄였을 때 오는 갈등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여덟 번째, 가정 불화에서 오는 고통이 있지요. 많은 성도들이 행복한 가정을 꿈꾸면서 결혼했지만 남편과 아내와의 갈등, 또 자녀와의 갈등, 시부모와의 갈등, 이런 갈등들이 어, 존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성도들과 교제하는 데 오는 고통이 있습니다. 어, 무심코 한 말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스탠리 존스 목사님이 말한 이 아홉 가지의 고통은 누구나 다 일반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고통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할 때 이 애통은 세상적인 애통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아홉 가지의 어려움 때문에 오는 그 고통을 의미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아서 나의 모습이 지금 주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낙제 점수를 받는다고 한다면 괴로워하면서 애통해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있잖아요. 너 자신을 알아라. Know yourself. 이 말이 얼마나 멋진 말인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이 있으면 자기가 잘난 사람인 줄 압니다. 좀 잘생겼으면, 좀 뽀대나면, 또한 좋은 집에 살고 있으면, 또 좀 기도 좀 하게 되면 자기가 멋진 신앙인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자기 보기에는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삼 절에 자기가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내가 보기에 자기는 정직하다는 것이고 자기는 깨끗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지금 죽는다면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평가받을 것인가? 잠언 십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이 평소에는 인자합니다. 사랑이 많고 교인들을 축복하고 아주 열심으로 그러한 생명의 언어를 말하는 사람인데 그 본인 속에서 악한 말이 나왔을 때 본인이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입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며. 여러분은 어떠세요? 오늘 로마서 삼 장에 말씀하고 있는 신앙인들의 모습이 모두가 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들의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라고 하는 거죠. 남의 말하기를 좋아한다고 하는 겁니다. 잠언서에 보게 되면 남의 말하는 것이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에 들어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인의 입에, 입술에 독사의 독이 묻어 있어요. 입만 열면 험한 말을 하게 되고, 특별히 감정적으로 상했을 때에 악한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에 독사의 독이 묻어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의 입에는 악독과 저주가 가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하여서 한번 진단해 보아야 됩니다. 내 말로 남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남편에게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아갔다면 바로 도둑이고, 내 말로 아내에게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아갔다면 그것이야말로 도둑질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허물과 죄뿐으로 가득 찬 인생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울어도 끝이 없고 옷을 찢고 가슴을 찢어도 어찌할 수 없는 나의 형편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애통해야 한다고 하는 거죠. 사람이 자기 보기엔 모두 깨끗하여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이 애통함의 본을 보여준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서 이방인들과 왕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로마서 칠 장에 보게 되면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원치 않은 바 악은 행하는도다. 본인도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고 싶고 많은 사람을 위로하며 격려하며 용기를 주는 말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본인도 육체가 있어서 원치 않는 바 악은 행하고 있다는 거죠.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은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함이 뭔지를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도 죄가 있어서, 다른 말로 악한 원수 마귀가 있어서 자기를 죄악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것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는 고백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린 이 절망적인 선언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악을 지을 수밖에 없는 현실. 내가 성령 충만한 사람, 내가 성령의 불 받은 사람, 내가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 내가 강력한 신유 은사 받은 사람, 강력한 예언의 은사 받은 사람, 영분별의 능력을 받은 사람, 강력한 축사의 능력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 입술에 독사의 독이 있고 내 입에 저주와 악독이 가득한 걸 볼 때 우린 나약한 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오라, 나는 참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고, 생각하는 것이 죄요, 말하는 것이 죄요, 행동하는 것이 죄뿐인 걸 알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애통하는 것이 복이 되겠어요? 그러나 신세 한탄하는 것은 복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죽게 된 나의 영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한다면 그것이 복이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칠 장에는 한 여인이 나옵니다. 성경은 죄인이라고 말하죠. 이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발 옆에 서서 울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기고 그 발에 입을 맞추며 향유를 붓게 됩니다. 이 여인을 보세요. 예수님의 정면에 나아갈 수 없어서 예수님의 뒤로 해서 예수님의 옆으로 오게 됩니다. 그녀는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녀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그녀의 양심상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빛 대신 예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옆에서 눈물을 뚝뚝 흘리게 되고 어쩔 수 없는 형편 속에 죄를 지어야 되는 본인의 영혼, 환경의 아픔 때문에 애통해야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를 짓고 있다고 한다면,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다고 한다면 변하지 않는 여러분의 모습 때문에 애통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바뀌지 않는 그 모습 때문에 누군가는 상처 입게 되고 누군가는 슬퍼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의 변화받지 않는 그 모습, 죄를 짓는 그 모습을 가지고 누군가 또한 죄를 짓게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 때문에 애통해야 됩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에 침상을 적시면서 회개했다고 하는 거죠. 이사야 오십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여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오늘 하나님은 자기 죄악 때문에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을 찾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 돈이 없어서 울고 있습니까? 아니면 남편과의 관계가 소원해져서 울고 있습니까? 아니면 육체의 질병 때문에 앞길이 막막하기에 울고 있습니까? 그 눈물도 의미가 있지요. 성경은 나의 눈물을 주의 눈물병에 담아달라고 하는 표현이 있으니까. 그런데 영적인 그 애통함과 영적인 그 통회함의 그 눈물이 더욱더 값지지 않겠습니까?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영혼을 보면서 울든지, 아니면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여 멸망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내 가족 구성원을 위하여 애통해야 하든지, 아니면 교회를 나오고 있지만 성령님을 만나지 못해서 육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또 다른 신앙인들을 보면서 대신 중보의 눈물을 흘린다면 그 눈물이 값지지 않겠습니까? 한국 사회가 천명의, 천만 명의 그리스도인이 있지만 교회가 약화되어지고 교회 속에 성령의 불길이 희미해져 갈 때 우리가 한국 교회의 부흥을 위하여 애통해야 하며 기도한다면 그 눈물이 값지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말씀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 운 것이 아니라 멸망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드리면 어떻겠어요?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 죄악된 삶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가 된다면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가 복이 있다고, 그가 위로받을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애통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위로함을 받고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바울이 죄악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자기 현실 앞에 오호라, 나는 참 곤고한 사람이다 애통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나서 닭이 울 때에 그는 애통해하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죄인 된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어서 예수님 뒤로 오며 옆에 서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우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을 닦았습니다. 예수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신교회 교우들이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내 영혼을 보면서 애통해야 하고 자기의 가정과 이웃을 보며 애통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하고 여러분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지 우리 주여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내 영혼을 모릅니다. 사람이 자기 보기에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이 자기 보기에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는 하나님 좀 잘났으면, 우리는 좀 돈이 있으면, 우린 많이 배웠으면, 우린 좋은 집에 살면 자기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기도를 많이 하면, 좀 은사를 받으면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마음속의 생각을 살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찬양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드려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고 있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오늘 우리가 남을 저주하고 비방하고 험담한다면 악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악한 생각과 악한 말을 하고 있다면 악인입니다. 주여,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의 죄악을 용서하옵소서. 인생은 말한 대로 되어집니다. 인생은 생각대로 되어집니다. 인생은 믿음대로 되어집니다. 인생은 심은 대로 되어집니다. 인생은 꿈꾸는 대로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가 심었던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면 회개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 사람에게 욕을 퍼부었다면 우리는 악인입니다. 사도 바울처럼 회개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호라, 나는 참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생명의 성령의 법, 성령이 아니고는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단의 숯불로 이사야를 지져주신 것처럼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하여 각 사람의 입술을 지져 주옵소서. 하나님, 예레미야 입술에 주의 말씀을 주시되 우리 입술에 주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의 말과 생각이 하나님 앞에 연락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사랑하는 교우들, 내 영혼을 보면서 애통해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 만물이 그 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믿음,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연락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남의 탓을 하기보다 내 탓을 하면서 나를 바꾸어내게 하옵소서. 내 탓입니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교만합니다. 내가 음란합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문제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내 영혼의 상태를 보고 하나님 앞에 애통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머리머리 위에, 성신교회와 영상으로 예배드린 존귀한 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